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거는, 계산책이라는 협동 게임이고요. 오늘 사람들이 다 뒤졌어요.
네, 그쵸, 뒤졌어요.
뒤져가지고요. 저희 둘이서만 해야 되는데, 저희 둘이 개많이 싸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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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요.
그래서 이제 결의를 다지려고 지금, 할라 하는데, 좆된 것 같아요.
그쵸. 네,
처음부터. 일단 내려오시죠.
알겠습니다.
예.
갈까 말까 내려갈까 말까 갈까 말까.
초반부터,
<laughs>
오케이, 가자, 개새끼야.
예. 오, 이거 뭔 게임이야, 이건 또.
야, 출발, 개새끼! 그렇지. 출발, 개새끼!
이거 발음이 이상한데, 이거?
아, 뭐해, 빨리. 그렇지. 가자, 개새끼야! 잘한다, 개새끼. 잘한다, 개새끼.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감이 이상한데, 이거?
미쳤어, 미쳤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감이 이상한데, 이거? 우와! 으아!
역시 개새끼. 아하하하. 역시 개새끼야.
으아!
아하하. 역시 개새끼.
으아!
아하하.
떨어진다!
역시 개새끼. 아, 존나 무겁네.
떨어지,
아, 존나 무겁네.
떨어진다! 어우, 열받다.
아, 역시 개새끼야. 아하하하. 역시 내 개새끼.
이거, 어감 이거.
아하하하. 아따. 자, 이게 good boy, 제가 이거 로벅스 있으니까 로벅스를 해드릴게요.
으악! 씨.
씨발, 님 good boy 말고 bad boy. Let's go. 가는 거야, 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
가자, 개새끼야. 가자.
자, 점프맵을 좀, 점프맵을 제가 좀 혐오스러워 해가지고.
아, 진짜. 빨리 오세요. 빨리 오라고. 가자, 개새끼.
갑시다, 갑시다.
자, 갑시다. 자, 갑시다. 아, 진짜 존나 느리네.
갑시다.
왜 위로 오시는 거지, 도대체?
갑시다.
와, 진짜 깻잎님은 진짜 존경스럽다. 진짜. 아, 빨리 빨리 오라고.
아이, 걔는 문으로 통과해야 돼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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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진짜 개새끼여서 진짜 대가리도 지금 개새끼예요, 지금?
<laughs> 저거, 선생님, 이거 방송이 아니라 합법적으로 가는데요, 이거.
<laughs> 알아서 모자이크 해주겠지.
<laughs>
알아서 엉뚜러 가주겠지. <laughs>
후짜,
우리 목표 이거 깨는 거예요. 알았죠? 알았죠, 개랭님.
후짜, 후짜, 후짜. 예?
야, 이스키, 이가.
어떻게 알려주라? 아이, 맞다, 맞다, 맞다. 아유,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laughs>
역시 사람 새끼, 역시.
역시 개새끼.
이야, 역시.
<laughs> 역시 개새끼야. <laughs> 역시 개새끼.
아, 슈 게임 누가 만들었냐?
이 터달 개 같은 새끼.
개 잘 만들었네.
<laughs> 아, 쟤네 로벅스 써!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미친놈들이!
<laughs> roblox 써는.
저거 입구로, 아, 뭐, 어?
오?
어?
예?
선생님? 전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걸로 아는데요? 뭐지?
이거 어떻게
사람과 개 입장이 바뀐 건가?
그럼 뭐지?
맞는 것 같은데? 진짜 엑셀링이 이래서 저 어떻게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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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필살기! 으앗!
오!
됐습니다. 됐습니다.
개천재! 역시 개새끼 대가리가 개여서 존나 잘 돌아가네.
됐습니다.
역시 개새끼야.
<laughs>
나의 개 같은 새끼. 아하하하하. 아하하. 우리 지금 이딴 게임에서도 이 정도인데 우리 타워에 가면 어떡해요?
그러게요.
좆될 것 같은데? 잠깐만. 빨강, 파랑, 노랑?
혹시 선생님 미쳤나봐 저거 진짜.
<laughs>
로였더라.
와, 파랑색이다.
와, 빨간색이다.
빨간색 하니까, 며칠 전.
아니 피자 왜 개.
엑스디 사랑해요.
선생님 진짜 존나 사랑해요.
엑스디 사랑해요. 오, 최고기록, 우리 최고기록, 우리 현재 최고기록.
오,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최고 기록.
우리 현재 최고기록.
오, 최고 기록, 최고 기록.
레전드 뽀또, 레전드 뽀또 최고기록.
그것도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뭐, 거의 다 왔네? 미친. 오케이, let's go do it. 야르. 됐다.
와, 씨, 와, 엄마, 좆됐다. <laughs>
아!
와, 엄마, 씨. 존나 무겁네.
야! 야! 아! 선생님, 거기.
올라와! 올라오라고, 개새끼야. 야, 이 사람 새끼.
어!
오케이!
됐어! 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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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기. 오씨, 뭐, 마지막.
오, 좆될 뻔했다, 방금.
이제 일상이죠?
예, 일상이네요. 와, 씨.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아! 아!
아씨.
애새끼들 로벅스 존나 많네.
<laughs>
로벅스가 몇 개야? 얼마나 쳐지는 거야, 미친 새끼들 이딴 데 쓸 거면은. 와, 진짜 개새끼. 야, 우리 몇 분 했지? 우와, 우리 세계에 우리 30분 했어, 30분!
와, 30분이야, 이게? 와.
30분 했어요. 우와. 지린다.
와, 이제 이런 게임 다시 살아야겠다. 오!
오씨, 오. 아이 빗자루 개.
우리가 씨발 몇 번을 뽑아먹는 거야?
니가 몇 번을 뽑아먹는 거야?
와, 지린다.
<laughs> 지린다.
와, 이딴 게임 안 하는데 지금. 이야, 지린다. 우와!
와, 깼다, 와.
드디어 깼네, 씨발. 예.
와, 깼다.
끝. 엑스디, 씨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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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투를 수고. 예.
들쓰고.
이딴 게임 하는데 30분 차 걸리네. <laughs> 씨발.
쓰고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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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